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2010년 7월 교육청 나형 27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철수는 3개의 예선 문제와 결과에 따라서 1개의 찬스 문제가 주어지는 퀴즈 대회에 참가를 하는데, 찬스 문제는요, 예선 문제 2개를 맞히고 1개를 틀린 경우에만 주어진대. 자, 그리고 문제에서 3개의 예선 문제를 모두 맞히거나 찬스 문제를 맞춰야지만 예선을 통과한대. 그리고 각각에서 예선 문제를 맞힐 확률은 3분의 1이고 찬스 문제를 맞힐 확률은 4분의 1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질문이 이거야. 예선을 통과할 확률은 뭐니? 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요 놈을 가지고서 한번 해볼 건데, 선생님이. 자, 예선 문제를 맞출 확률 되어 있고. 자, 그러면 이제 예선에 세 문제가 있는 거고 찬스 문제 하나가 있는 거야. 딱 이렇게. 그럼 잘 봐봐. 일단 첫 번째, 이 세 문제를 그냥 모두 맞추면 통과해요. 근데 이제 요 상황은 어떤 거냐? 이 세 문제를 다 맞추지 못하고 찬스까지 온 것은 두 문제만 맞추고 한 문제를 틀린 거야. 그럼 일단 세 문제 중에서 두 문제를 맞췄고 한 문제는 틀렸고 이렇게. 그래서 요 상황까지 온 건데 찬스 문제를 맞출 확률은 4분의 1이잖아. 그래서 찬스 문제 하나가 주어졌습니다. 자격이 주어진 거죠. 그래서 찬스 문제를 맞춰서 예선을 통과했다. 자, 다시 한번. 그러니까 상황은 이거예요. 세 문제를 다 맞춰서 통과하던지 아니면 찬스가 주어지는 상황으로 가던지. 찬스가 주어지는 상황으로 가는 조건은 뭡니까? 두 문제는 맞추고 한 문제는 틀린 거다. 됐어? 그 밑에 건 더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찬스를 가는 조건이 정해져 있으니까. 끝. 그래서 요 놈을 더해 주시면 됩니다. 얘는 얼마? 27분의 1이 될 거고요. 자, 요 놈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계산하자. 어떻게 할 거냐면 선생님이 여기 3의 세제곱 27이야. 그치? 그 다음에 3이 있고 2가 있고 약분시켜주게 되면 아, 조금 귀찮다. 자, 원래 이게 통분, 선생님이 통분을 한 번에 하려고 그냥 딱 그러려고 그랬는데 통분이 한 번에 되지는 않네요. 여기 그래서 그냥 여기 3이니까 3 하나 약분시켜주고 그러면은 2 하나 약분시켜주게 되면 18분의 1이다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럼 27하고 18인 거니까 통분하게 되면 54가 될 거고 너는 2, 너는 3이니까 그냥 답은 바로 54분의 5 이렇게 해서 쉽게 마무리가 되겠습니다.